자, 시멘틱 구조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레이아웃 구성하는 데 들어가지 않는 태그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이런 거겠죠. 자, 내용상에서 여기 article에 제가 div 써놓은 요 밑에다가 한번 써볼게요. 소위 자, 여기다가 이미지 태그를 쓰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그럴 수 있죠. 태그를 집어 넣으면 되니까. 그럼 여기다가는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정확하게 해당하는 이름을 쓰겠죠. 스티커라고 하지 않고 사실은 뭐 버팔로 스티커 쓰던가 이렇게 내용을 쓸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얘는 뭐예요? 이미지 경로죠. 얘는 뭐예요? 해당하는 이미지에 대한 부연 설명이죠. 하지만 이 부연 설명이 공개가 되나요? 아쉽게도 공개가 안 되죠. 그래서 요즘에는 자, 이렇게 img 태그를 그냥 써라? 아닙니다. 어떤 식으로 바뀌었냐? 여러분이 갤러리에 전시장을 딱 가면 그림이 이렇게 있어요. 이 그림의 의도는 이것입니다 라고 옆에 뭐가 달려 있습니까? 설명글이 달려 있습니다. 과거에는 이 아이가 요 에이엘티였지만 지금은 이 아이는 에이엘티가 아니라 별도의 그림을 설명하는 아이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쓰는 아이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피규어라고 합니다. 피규어라고 하는 태그는요, 어떠한 조형물, 설명하는 것, 형상화시킬 수 있는 것들을 담을 때 쓰는 것을 피규어라고 합니다. 이름 그대로. 이때 이 이름이, 이 이미지가 어떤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설명하기 위해서는 제목을 달아줍니다. figcaption이라고 하는 태그를 달아주죠. 그리고 이미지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음, 약간 제목처럼 무제 뭐 이렇게 하는 것처럼.
그러면 이 피규어는 구형 브라우저에서 인식하느냐? 마찬가지 인식 못합니다. Figure, figcaption은 당연한 얘기겠죠. 그러니 어디에? 이곳에다가 또 추가로 피규어와 figcaption도 넣어주겠죠. 인식하라고 씨에스에스에다 써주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얘는 제목 안 들어가나요? figcaption이 제목이에요. 어, H가 아니라 얘가 들어가는 거고요. 또 그렇게 얘기를 드렸더니 질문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그럼 얘는 이미지만 담을 수 있나요? 그렇진 않습니다. 음. 내용상으로는 이미지가 두 개가 되고 세 개가 되고 여러 개를 달아도 사실은 큰 문제가 되진 않고요. 결과는 이렇게 해당하는 갤러리에도 뭐 갤러리에 대한 이름, 제목 하나를 다는 경우도 있잖아요. 이미지 여러 개 딱 띄워놓고 그런 경우에도 많이 사용하는 형태인데, 이 피규어 같은 경우는 재미있게도 자, 이미지만 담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태그 캡션을 딱 써서 무언가 소위 말하는 전시 역할을 할 수 있는, 보여주기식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것들은 전부 다 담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음, 노래 가사 같은 경우도 쓸 수 있다라는 거죠. 가사를 쓸 수 있는 것 중에 뭐 설명이니까 피태그를 쓰겠죠. 피태그를 통해서 쭉 쓰는 거. 단순하게 글의 역할을만 한다라고 해서 그냥 쓰는 게 아니라 어딘가에 누군가 보여주거나 어떤 역할을 하는 경우라면 이렇게 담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허용합니다. 여기에 따라서 누구누구 작사, 누구누구 작곡 뭐 이런 거 쓰잖아요. 그럼 그런 걸 하면 이제 큐 태그를 쓰든 해가지고 달아주면 되겠죠. 인용문 같은 거를. 근데 인용문 쓸 때도 피규어가 좀 많이 쓰이는 편이에요.
자, 요런 형태들 figure도 semantic 태그 중에 하나더라. 자, 그래서 요 레이아웃 쪽에서 들어가는 것 중에 id wrap에 들어가는 요 아이는 div는 곧 수정하실 게 없어요. 그대로 가시면 돼요. 음. 자, 그러면은 누구를 건드리면 되냐면 여기 있는 header box. Header box의 경우는 이제 header라고 하는 역할이 생겼으니까 바꿔주시면 되고, 그러면서 role 이젠 필요가 없죠. 권한 부여됐으니까 삭제. 자, 그러면서 내비게이션, 이 아이들을 div 하나로 통으로 묶었다면은 nav 태그 안에다 집어넣으면 되지만 그냥 이렇게 따로따로 해도 문제가 없는 것 같으니까 이렇게 묶어놨으니까 두 개를, 아이고, 하나, 둘, 셋, 넷, nav 태그로 바꿔주시면 되는 거고요. Role, 내비게이션, role, 내비게이션 필요 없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전 이거 두 개 묶고 싶어요, 묶어주고 싶어요 라고 하신다면 nav 태그를 묶은 다음에 하셔도 되고 div를 묶은 다음에 nav로 안에서 담아도 돼요. 그건 여러분이 어떻게 진행하실지에 대한 판단이에요. 아까는 이전에 안 했으니까 빼겠습니다. 그 다음에 광고. 자, 광고의 영역은 어떤 사람은 article, 저 같은 경우는 섹션으로 넣는 편입니다. 그러면서 role 필요 없죠, 이제 지우고요. 그럼 끝났죠. 여기서 뭐 할 거 있나요? 저는 이 안에 들어있는 광고 내용을 본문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생각하신다면 article이라 써도 됩니다. 안 되는 거 아닙니다. 훨씬 더 좋은 표현이긴 하죠. 단, 이 안에 들어가는 내용을 제목은 넣어 주셔야겠죠. 자, 또 내려가서 local navigation bar. 자, local navigation bar는 뭘로 하면 될까요? 자, nav를 원하신다면 nav로 쓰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 local navigation bar가 꼭 굳이 없어도 되는 아이 같아. 내비게이션이지만. 그렇다면 aside로 넣어도 됩니다.
편하신 대로. 자, role은 이제 필요 없으니 지우고, 또 내려, 내려가서 자, 아래에 있는 내용에서 다양한 컨텐츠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인기 컨텐츠부터 시작해서 쭉 들어가 있죠. 이런 아이들을 묶어주겠다 라고 하신다면 메인으로, role main 있으니까 메인으로 묶어주시면 되겠죠. 쭉 내려가서 요거, 자, 이거 맞죠? 자, 그러면 role도 필요 없으니 지울 거고요. 자, 인기 컨텐츠가 들어가는 영역 자체는 우리가 article, 그 다음에 신규 추천 처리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 밑에 들어가 있는 커뮤니티 내용입니다. 커뮤니티는 뭘로 가면 될까요? 그래서 저는 섹션으로, 만약에 이게 이 위쪽에 있는 범위 안에 div를 만들어져 있다면 이렇게 넣었었겠죠, 애초에. 음. 근데 이렇게 넣었겠죠. 근데 그런 상황이 아니었으니까 저는 따로 관리할 수 있게끔 넣고요. 자, 보조 광고죠, 이거는. 자, 보조 광고도 어떻게 보면 섹션으로 들어가도 됩니다. 어, 저는 섹션보다는 그냥 없어도 전체 흐름이 전혀 지정이 안 돼서 aside로 했는데요. 돼요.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 해석만 명확하게 할 수 있다면 어떻게 쓰든 관계는 없습니다. 그래서 role은 지우고 footbox, footer. 자, 이렇게 처리하시면 끝났죠. 뭐 당장 더 할 수 있는 거는 없다.